남미에는 혼혈이 많다. 잉카 제국 페루에는 원주민 인디오가 많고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에는 유럽계 백인이 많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임진왜란이 시작된다. 고니시 유키나가 왜군이 부산에 상륙한다. 하루 만에 부산성 동래성이 함락된다. 보름 만에 충주 탄금대에서 신립 장군이 대패하고 자살한다. 부산 상륙 이십 일 만에 한양이 함락된다. 선조는 피신해 유월에 압록강가의 의주에 도착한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량과 군수물자의 보급이다. 유월 이십오 일 평양성에서 왜군의 북진이 중단된다. 당초 계획이던 남해 서해를 통한 보급선이 이순신의 방해로 개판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순신은 오월 거제도 앞바다인 옥포, 사천포, 당포 그리고 칠월 한산도에서 연전연승한다. 한산도에서는 적선 예순 척을 침몰하고 이순신은 배 한 척도 잃지 않는다. 잉카 제국은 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제국이다. 행정, 정치, 군사 중심지는 페루의 쿠스코이다. 사백삼십팔 년부터 천오백삼십삼 년까지 백 년간 번성한다. 페루, 칠레, 볼리비아, 에콰도르, 아르헨티나, 콜롬비아를 지배한다. 물물 교환 무역으로 번성한다. 태양신을 믿고 왕을 태양의 아들이라고 불린다. 창조의 신 비라코차를 믿는다. 안데스 문명은 기원전 천년 전 페루 고원지대인 푸나에서 시작된다. 그들은 유목민이다. 그들은 왜소하고 남자는 백오십칠, 여자는 백사십오 센티미터 키다. 폐활량이 보통 사람의 삼 배 이상 간다. 티와나쿠 문명은 잉카 제국 이전 오백 년간 페루 볼리비아 사이 호수인 띠띠까까 호수 주변에서 번성한다. 그들은 요새 신전을 만들고 삼천이백오십 마일의 도로를 만든다. 에콰도르에서 중부 칠레까지이다. 쿠스코 왕조 창건자 왕은 망코 카팍이다. 천이백오십 년부터 천사백삼십팔 년까지 통치한다. 그의 아들인 투팍 유판키가 천사백사십오 년 띠띠까까 지역과 페루 에콰도르를 정복한다. 호칭은 황제를 말하는 사파잉카, 파차쿠티 잉카라고 불린다.